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디해라 티비 김재철입니다. 오늘 저희가 기차를 탔습니다. 예, 저 순천에서요. 어, 이 열차는 순천을 출발해서 부산 부전역까지 가는 무궁화호. 옛날 같으면 다 완행열차라고 그러죠. 참 여행하기 좋습니다. 제가 매화꽃이 피고 있고요. 이제 벚꽃도 피고 있어서 이쪽에 이제 조금 더 지나면 이 강과 산이 이제 아, 봄이 왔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죠. 기차를 타게 되면은 옛날 생각들이 많이 납니다. 추억이 생각이 나죠. 그죠? 기차 여행의 좋은 점이 그거 아닙니까? 이 케이티엑스 같은 경우는 아, 지금 이제 굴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굴을. 그래서 갑자기 좀 화면이 안 보일 거예요. 왜냐하면 <laughs> 굴을 통과하고 있어 가지고. 그래서 이 옛날에 지나간 추억 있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또, 또 굴입니다. 예. 이 굴은 깜깜하잖아요. 옛날 같으면 막 석탄 열차 다닐 때는 이럴 때 막 가스가 들어와요. 창문 열어 놓으면. 그런데 이제 지금은 열차도 많이 좋아지고 그래서 이렇게 또, 또 새로운 또 세상으로 나왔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 열차를 타면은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데, 제가 이, 어, 천구백칠십구 년에, 칠십구 년에 엠비씨 입사해서, 어, 회사에 한 삼십사 년 다녔는데, 제일 생각나는 게 지금 와서 이제 나이가 한 육자로 들어갔으니까요. 이래 보니까 옛날에 만났던 대통령님들 생각이 많이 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광양역에 도착합니다.
지금 벌써 또 여기 하나 섰다 그러네요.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 다음에 기억하세요.
We will soon be arriving at Gwangyang Station.
순천역 다음에는 광양역입니다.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여러분 광양역 아시죠? 광양. 그 포스코 포항제철이 여기도 있습니다.
Thank you.
그리고 이순신 대교가 여기 있습니다. 예, 제가 자주 여기도 소개하는 이순신의 정신을 많이 본받자고 소개하는데, 요 이순신 대교가 옛날에 순천, 광양, 남해, 그 다음에 삼천포 이렇게 연결되는 이순신의 바다입니다. 그래서 이순신 대교가 광양하고 여수를 연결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광양에서 여수 가려면 한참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은 광양에서 여수를 그냥 그 이순신 대교 타면은 불과 한 삼, 사 분 만에 휙 건너가게 되죠. 여수를요. 예. 지금 이제 다시 이제 좀 밝은 데로 또 나왔습니다. 이 지금 이 포항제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여수에도 광양에도 포, 포스코 포항제철이 있는데, 포항제철을 만든 사람이 여러분 누굽니까? 포항에 박태준. 박태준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럼 박태준에게 네가 포항제철을 한번 만들어 봐라고 시킨 사람이 누굽니까?
박정희 대통령이죠. 예. 박정희 대통령이 그 포항에 뭐가 있었습니까? 그 바다와 모래바닥에 대한민국이 살려면, 이게 백성들이 먹고 살려면 돈을 벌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도 철을 생산해야 돼. 그렇게 만든 게 포항제철이고요. 울산 중화학공업단지 누가 만들었습니까? 박정희입니다. 그죠? 구미공단 누가 만들었습니까? 자, 경부고속도로 누가 만들었죠? 모든 게 박정희의 작품입니다.
우리 열차는 광양역에 도착합니다.
예. 이제 광양역에 도착한다고 그러네요. 이 광양을 지나니까 이 포항제철 생각이 나고, 정말 박정희 대통령이 어 정말 나라를 정말 이만큼 오이시디 국가에 올려놓은 정말 위대한 대통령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저는 사실은 뭐 텔레비에서 봤죠. 티비에서 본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죠. 그 당시에 엠비씨도 입사하기 전이었고요. 그렇으니까 어, 그런 기회가 없었죠. 예, 들어가시죠. 예, 뭐 하나 녹화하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예. 이 차는요, 부산 부전역까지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 기차를 타고요. 또 이 카페에서는 물도 사 마시고 이랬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그 박정희 대통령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려웠던, 예전에 한 칠십 년도 정도에는요, 칠십 년도 정도에 우리 지엔피, 우리가 우리보다 필리핀이 열 배 더 잘 살았습니다. 칠십 년 정도에는 북한이 소득이 우리보다 두 배, 세 배 높았습니다. 지엔피가. 예를 들어서 필리핀이 한 이천 불 됐을 거예요. 칠십 년에 이천 불, 삼천 불 할 때 우리 그때 소득 뭐 한 삼백 불? 사백 불? 또 채 안 됐을 때였죠. 북한이 더 잘 살았다니까요. 그래서 이 지금 가면서 이 산들 보이지 않습니까? 저 멀리 산들 나무 우거져 있죠. 옛날에는요, 우리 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저도 어릴 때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때 생각해 보면 이거 다 민둥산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있는 산의 나무는 모조리 모조리, 저도 국민학교 때 고향에 그 삼천포 초등학교를 다녔는데요. 산은 모조리 나무 배에 가서 불 뗐거든요. 다 그랬습니다. 대한민국 산의 구십 퍼센트가 민둥산이었습니다. 황토. 그래서 태풍이 오고 홍수가 나면 그냥 전부 다 썰려서 큰일 났죠. 이 산림치수? 이건 나무 누가 심었습니까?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든 거죠? 박정희가 만들었죠. 예, 정말 대단한 대통령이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박정희 대통령은 사실은 굉장히 그 이제 옛날 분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태생이니까요. 어, 벌써 백 살이 넘었죠, 그죠? 그리고 그때만 해도 천구백십칠 년 태생이니까 어, 일본에 우리가 식민지 시대였죠. 그 식민지 시대에 이제 학교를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 태어나가지고 형제는 많은데 공부한 사람은 박정희와 어, 박상희, 셋째 형인가 그럴 겁니다. 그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구 사범학교를 졸업하고 공부, 그 당시에는 이제 사범학교가 전국에 최고 있잖아요. 아마 우리 뉴욕이나 시드니에 있는 나이 드신 분들 생각날 겁니다. 안동사범, 대구사범, 진주사범, 순천사범 최고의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갔죠. 그 사범학교를 나와서 그 문경새재 있지 않습니까? 그 문경새재에서 문경초등학교에서 한 사 년간인가 삼 년간인가 어, 국민학교, 초등학교 선생을 했습니다. 제 문경에 거기 한 서너 번 가봤죠. 예. 그래서 예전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국회의원 처음 나올 때 대구 달성에서 됐는데, 아, 그때 엄삼탁이라고 강한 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문경 가면 그대로 그냥 될 텐데 왜 거기를 안 해줬냐, 안 가냐 이랬는데 당에서 공천을 안 해줬죠. 예. 심하게 하면 약간 불이익 당한 것도 있었죠. 뭐 그건 그렇고, 그 박근혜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이고, 어, 아직도 재판을 받고 계시니까, 어, 박정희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박정희의 잘못한 점이 삼십 퍼센트 있다 하더라도 칠십 퍼센트는 박정희의 공이 있다는 걸 대한민국 국민이 다 인정하지 않습니까? 제가 언론에 있으면서 기자 생활 때나 부장 때나 국장 때나 항상 조사하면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대통령이 누구냐? 뭐 조선시대로 가면 세종대왕 있지만은 항상 박정희가, 박정희가 일 등입니다. 세종대왕하고 다 조사해도 박정희가 일 등이라고. 왜냐? 항상 그랬습니다. 변함없이. 왜 그러냐? 아마 우리를 아마 이만큼 잘 살게 해준, 먹고 살게 해준 분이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예. 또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 어, 기차 아니지만은 경부고속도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경부고속도로가 개통을 했거든요. 괜찮습니다. 예, 천구백칠십 년에 경부고속도로가 개통을 했는데 그 고속도로 개통할 때 다 그 경부고속도로 건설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 반대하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습니다. 이 경부고속도로라는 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가 건설되기 시작했던 거죠. 그때 그 건설부 장관이나 비서실장이나 야당 총재였던 김영삼, 김대중 다 반대했습니다. 아니 사백오십 킬로미터, 사백육십 킬로미터 부산에서 서울에서 부산까지를 차도 없는데 왜 거기다가 왜 거기다가 이 고속도로를 만드냐고요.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에 개통이 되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 경제발전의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서울이다 인천이다 경기도 일대에서 만든 수출품들이 인천항에서 배로 선적해서 가려면 인천은 너무 수심이 낮잖아요. 간만에 차도 너무 크고, 그래서 부산으로 오면은 깊은 바다에서 수출품들이 쭉쭉 배로 나갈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경부고속도로를 만든 겁니다. 다 반대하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습니다. 측근 비서들이 돌아가신 다음에 역사에서 대통령님을 역사에서 대통령님을 비판할 텐데 이렇게 하지 마세요. 경부고속도로 했는데 내 무덤에 침을 뱉으라 그래라. 내 죽은 다음에 내 무덤에 침을 뱉으라니까 이건 해야 될 일이야. 그리고 했습니다. 그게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예, 정말 위대한 일을 시작한 거죠. 그 다음에 우리의 일 인당 소득이 이백 불, 삼백 불, 오백 불, 천 불, 이천 불, 오천 불에서 오늘날에 왜 삼만 불을 우리가 넘게 됐습니까? 박정희에 대한 공입니다. 물론 독재자였죠. 십팔 년간을 대통령이었던 독재자지만은 유신정권을 만든 장본인이지만은 제가 보기에도 제 박정희 많이 연구하거든요. 박정희의 잘못이 이십 퍼센트라면 팔십 퍼센트는 대한민국 역사상, 우리 이천 년 한반도 역사상, 단군조선 이래 오천 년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 중에 한 분이라는 데는 그 요즘 여론조사 많이 보시잖아요. 뭐 리얼미터다, 뭐 갤럽이다. 다 거기서 해도 항상 일 등은 박정희입니다. 예, 거의 박정희일 겁니다. 자, 터널을 지나느라고 좀 어두웠던 게 다시 좀 밝아지네요. 예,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없었다면은 대한민국의 오늘은 없었다, 이 생각해야 됩니다. 마치 터널과 밝음이 나오듯이 뭐 필리핀이나 베트남이나 지금 다 무너졌지 않습니까? 칠십 년대 초만 해도요, 대한민국의 소득은 아프리카의 가나하고 같았습니다. 아프리카의 가나, 가봉 같은 나라였다고요. 근데 세계에서 이제는 무역대국, 열 번째 안에 무역대국이 됐습니다. 오대양 육대주에 떠있는 무역선, 그 배들 열 척 중에 한 척이 대한민국의 물건을 싣고 외국에 팔러 가거나 수입을 해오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거기에 일본의 공, 박정희, 아무도 그거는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자, 이게 이제 기차가 계속 불이 나오고 그러고 그랬어요. 오늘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얘기는 요 정도에서 하고요. 저희가 다음에 이 편은 어, 구미, 박정희 대통령이 태어났던 구미에 가서, 구미 생가에 가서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을 다시 한번 또 소개하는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단디 하시고요. 우리 이 우리 스태프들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구독도 많이 꼭꼭 눌러주시고요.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그리고 해외에서 앞으로 단디해라 티비 많이 봐주세요. 인사동에 새로운 또 사무실도 마련했습니다. 더 큰 사무실도 열심히 하겠습니다.